아니, 야, 똥인지 된장인지, 어? 맛을 봐야 될 거 아니야. 조건 안 돼요? 일단 기다려봐요. 안 되는 게 어딨어, 씨. 일단 가보고, 어? 아니, 야, 똥인지 된장인지, 어? 맛을 봐야 될 거 아니야. 안 그래? 어. 똥인지 된장인지 맛을 봐야, 어? 알지? 아니, 내 턴지 어떻게 폭주 터질 수가 있냐, 이거. 어? 안 그래? 자, 이거 분명히 안 된다 그랬어요. 어? 어, 이게! 어? 오, 안 되네. 오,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안 되네. 우와.
코딩 님 추천 감사합니다.
우와. 뭐야, 이거? 이거 몇 번 때렸냐? 아니, 이거 방금, 어? 아니, 이거 몇 번 때렸어, 이거? 이 자식아. 야, 적당히 때려라, 임마. 아프잖아. 어? 어. 이거 잡겠네. 저거 되네. 어. 된다잉. 내가 되면 되는 거다잉. 아씨. 이러니 욕먹지, 씨. 이러니 욕먹지, 씨. 아씨. 주옥 같네, 주옥 같아, 진짜. 아유, 씨. 또 터져, 터넥트. 아니, 야, 이거 컴투스 솔직히 이건 좀, 이런 거나 좀 제대로 하자, 이런 거나, 어? 오, 이건 이걸로 하자. 이건 이걸로 할게요. 내가 요즘에 새로 준비한 조합 있잖아, 이거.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할래. 그냥 이거 위에 거는 그냥 깰게요. 예. 음. 이거 터져요. 왜요? 왜 안 터지, 안, 안 터지는 거였나? 이걸로 터지잖아. 나를 사랑으로. 어. 자, 이거 이제 일단 이것부터 잡을게요. 이게 제일 마음에 안 들거든요. 쉴드 줘가지고. 어, 이것부터 잡을게요. 야, 효절이. 아니, 효절이던데, 씨. 너 일로 와, 씨. 어. 와!
뒤질 뻔했네. 뒤질 뻔했네. 오이씨, 뒤질 뻔했네. 물팔라 룬자 보여줄게. 와, 뒤질 뻔했네. 어휴, 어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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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벌떡? 어, 봤죠? 아, 물팔라 겁나 좋아졌어. 아니, 물팔라가 너무 좋아진 거야. 거짓말하고 진짜 좋아졌어. 안 그래도, 어? 시시기 조합에 물팔라가 그래도 까다로운 몹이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어? 더 까다로워졌어. 진짜 물팔라 좋아졌어요, 여러분들. 빈몸에가 상인 건 다 알고 있다. 좀 그런 거 좀 찝지 마라. 자, 일단 이거 뭐, 어? 이, 빨리 길드 좀 빨리 하고, 아, 오늘 서론이 너무 길어가지고. 자, 일단 이거 이겼죠. 예. 어, 이것도 이걸로 들어가면 이긴다. 보여줄게. 이거 거의 만능 공덱이에요. 예. 이거 만능 공덱. 이거 빨리 이거 하고 점령전 할게요, 여러분들. 점령전이 더 재밌잖아, 길드전보다. 길드전은 그냥, 어? 몸풀기 아니야? 몸풀기? 맞지? 그리고 이거, 이거 뺐으면 돼요. 예. 어? 어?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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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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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망가! 어? 아! 어?
쪽파양파대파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기절. 와! 와!